귀여워, 귀여워.
좋은 하루가 될 거야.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
응.
어느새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꼬마 베베. 생일 축하합니다. 괜찮아? 응.
이거 먹고 주면 되잖아. 되잖아.
아, 그래. 먹고 주는 걸로.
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 좋은 하루가 될 거야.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. 안녕, 안녕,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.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 언제나 내 옆에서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 그게 나의 바램이야. Good night, 잘 자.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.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. 힘듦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. 지친 어깨 기대도 돼. 우린 함.
어? 어여. 우와. 어여. 내가 아니. 너?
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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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숟가락으로.
그래. 안 나와.
숟가락으로. 달걀. 달걀. 골. 어여. 조금만. 어여.
되는 거야?
알겠어.
이거 삼각뿔이 나와야 된다, 이렇게. 아직 이렇게 해서 안 떨어져야 돼. 그때까지 해야 돼. 떨어져. 좀 더 해야 돼. 봐봐. 아, 오.
왜 그랬어?
그러게.
짜잔. 예쁘다 이러면
네, 이거 우유가 뭐가 됐어?
어여.
크림. 우유가.
나 이거
하나, 둘, 셋. 뭐지?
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
이름 생일 축하해.
좋은 하루가 될 거야.
아, 카드도 편지도 쓸 거야?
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.
뜨거워지는 건 어때?
그러게
안녕, 안녕, 좋은 일들이 가득할
그러면 어떻게 하면 줄까?
이름.
거야.
아, 좋은데?
언제나
봐봐.
응?
우와.
어때? 봐봐, 여기 받침대가 있으니까 봐봐.
아, 그 용도였어?
아니면 이렇게 넓게 이렇게.
응.
웃어줘.
어때?
오, 좋은데?
그게 나의 바램이야.
이날 줄 거야. 나 이거 쓰자.
응. 그래. 응.
먹어.
응.
Good night, 잘 자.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.
먹어.
또 쓸 수 있겠네?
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.
오.
힘듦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.
한 개밖에 없어. 뭔데?
지친 어깨 기대도 돼.
이거 완전 좋겠다.
우린 함께 할 거야.
이나는 완전 좋겠다.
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
이나는 완전 좋겠다.